윤 대, 네, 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고무적인 것은 어, 민주당이 오늘 그러니까 팔 일이죠.
네. 네.
민노총과 화물연대의 파업의 가장 핵심인 두 가지 요구 조건이 하나는 안전운임제, 이것을 영구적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네. 예. 네. 그렇죠. 일몰제 폐지다. 일몰제는 올 연말에 끝나는데 그거를 삼 년이나 뭐 더 연장한 거나 없애는 게 아니고 앞으로 이런 거 없애고 계속 계속 예, 이 나라가 있는 한 나라에서 안전운임을 보장해줘라.
일몰제 폐지. 음, 음. 계속. 예, 예. 어. 예, 마르고 닳도록 안전운임제를 보장해달라는 거. 그 다음에 품목 확대하는 거 아니죠.
말이 안 되죠. 예, 그렇죠. 말이 안 되죠.
지금 어, 시멘트 그 트레일러 그 컨테이너 운반하는 거기에만 하던 것을 지금 어, 다른 철강이라든가 석유화학이라든가 뭐, 어, 다 해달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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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석유, 뭐 위험물질까지 다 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두 가지 요구 조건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면 인허가를 풀어야죠.
음.
지금은 정부에서 딱 누르고 아무나 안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면허를. 예, 그거를 하면 특혜 중에 그런 특혜가 없죠.
밥그릇을 지켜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면허를 딱 제한한다는 게 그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예.
노조 힘이 세다고 철밥통을 그대로 인정해 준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예.
어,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오늘 그 두 가지 요구 조건을 완전 철회하고 대신 정부가 그동안 얘기했던 삼 년 연장안, 이걸 수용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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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백기투항을 한 거예요.
이렇게 당하죠.
백기 든 거죠.
그렇죠.
예.
민주당이 저렇게 뭐 수용하고 합의해 주는 척 하지만은 사실은 민노총이 민주당한테 얼마나 압력을 넣었었겠어요. 네, 민노총하고 민주당하고 한 패거든요.
우리
한 배 탄 사람들이에요.
이게 민노총이 SOS를 친 거죠. 이러다가 우리가 죽게 생겼다.
그렇죠. 지금 총파업하는데 좀 대기업들이 노조들이 참석 안, 참여 안 하잖아요.
지금 하던 사람들도 다 이탈을 해버리고.
그렇죠. 지금 화물연대도 <clears throat> 저조하니까 화물연대라는 건 말이 연대지 개별 사업자거든요.
예. 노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연대 아닙니까?
운송을 문 닫잖아요.
음.
그러면 집에 가서 마누라한테 칭찬 듣겠습니까?
어, 그러면요.
연말에 돈 쓸 게 얼마나 많은데? 예?
거기다가 매월 할부금을 내야 하잖아요.
할부금, 자, 트럭이 특장차 이런 거 얼마나 비싸요.
한 이억 이상 된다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걸 현금 내고 산 사람이 뭐 있겠어요.
예.
몇 달, 요새 금리도 올랐는데 몇 달 생돈으로 통장에 있는 돈 뺐으면은 거의 눈이 돌아가죠.
어.
그러니까 이 개인적인 사업자는 근본적으로 한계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민노총이 워낙 이제 궁지에 몰리다 보니까 지도부로서는 뭐 이 파업 이 문제보단도 참여가 저조하고 지도부 탄핵론이 지금 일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당신들 이게 어 잘못 건드려 가지고 이 파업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을 못 해가지고 지금 다들 궁지에 몰렸다.
네. 그렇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지도부 책임져라고 지금 어, 움직임이 있는 모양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기들이 살아야 하거든. 자기들이 살아야겠으니까 이제 어, 가서 매달리는 모양이에요.
네.
민주당한테 어떻게 국회에서 좀 중재를 해 주십시오.
네. 네.
김문수 경사노 위원장한테 또 쫓아가가지고 원희룡 장관도 좀 어떻게 만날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십시오 하고 지금 매달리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예. 네. 저는 정부 여당이 여기 선선히 민주당 이 요청에 그 합의해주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안전운임제 없애고 올 연말에 없애게 돼 있어요.
기왕에 예, 예,
없애고 백지부터 다시 출발해야지. 지금 그 컨테이너나 레미콘, 시멘트 이런 사람들만 지금 특혜를 삼 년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맞는 건지 처음부터 저는 백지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고 봐요. 어차피 이 사태, 파업 사태 물류로 우리나라 국고가 삼 조, 오 조 손해를 봤거든요.
예, 지금 그렇다네요.
나라. 예, 국민들이 손해를 봤는데 이거, 예, 이걸 어떻게 없던 듯이 끝나요.
지금 십오 일째도 그렇게 손해.
저는 없애고, 예?
음.
안전운임제 아예 없애고 처음부터 백지부터 저는 다시 출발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다수가 국회에서 뭐 또 무리해서 통과하더라도 저는 대통령이 거부권 해야 된다고 봐요. 네.
아니 뭐 안전운임제고 뭐고 간에 우선 파업을 풀고 원상복귀를 한 뒤에 얘기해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정부가 그렇게 딱 해야 합니다.
네.
그래야 무릎을 꿇어요.
그렇죠. 그렇죠. 레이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이건 천구백팔십일 년에 관제사들이 와도 안 받아줬어요.
예. 음.
끝까지 손해배상 소송에서 탈탈 털었습니다. 예.
이번에도 지금 기업들이 특히 이 건설노조까지 지금 참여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다른 데가 잘 안 되니까 건설노조가 그런데 또 열심히 모양이에요.
예. 예.
선봉. 그러니까 지금 전 이 건설 공사장이 다 올스톱 상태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건설업체들은 피해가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하루만 놀아도 얼만데요.
<laughs> 예.
<laughs> 이자 부담이 얼만데 다 PF 하든가 해갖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런 데에서는 얼마든지 이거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죠.
예. 예.
그거 하지 말라고 노란봉투법을 지금 이재명이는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윤 대통령이 지금 조그마한 그 원칙을 지켜서 조금 작은 걸 얻었다고 여기서 만족해서 풀어주면 안 됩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주식 시장 투자 성공한 사람들 보면요.
음.
주식이 갖고 있던 게 떨어지다가 올라서 원금 회복되면 좋아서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팔았죠.
그런 사람들 맨날 터져요.
<laughs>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끝까지 들고 있습니다.
네.
예? 두 배, 세 배 될 때까지 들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돈 먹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윤 대통령도 이번에 안전운임제 갖고 법과 원칙을 얘기했잖아요.
끝까지 홀드하는 겁니다. 예.
조국이가 전에 얘기를 잘해서 파리가 발을 비빈다고 그렇게 놔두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럼요.
어?
이번에 민노총의 본때 버리장머리를 고쳐놔야 돼요.
네, 버리장머리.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거.
예.
예. 이번에 만약에 선선에 합의해 주잖아요.
이런 기회 자주 안 옵니다. 예.
그러면 내년 봄에 한 사월 달에 또 들고 나옵니다.
또 출토한다고 또 나옵니다.
또 들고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에 못을 박아버려야 해요.
그때 되면 판이 더 커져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다시 이 파업을 하고 어찌고 하면은 그 안전운임제고 뭐고 간에 완전 그 폐지해버리고 그냥 허가제 그 없애고 그렇게 하겠다고 탁 못을 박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 그럼요. 예. 예. 그럼요. 이번 안전운임제 관해서는 가만 보세요. 좌파 방송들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와이티엔 이런 데 그렇게 윤 대통령 비판 안 해요.
음.
좌파에서도 왜 명분이 없잖아요. 원칙을 지키는 거잖아요.
명분이 없는. 예.
네? <clears throat> 이번에 윤 대통령이 이 초심을 잃지 말고 계속 저는 밀고 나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국무회의에서 팔 일 국무회의에서 지금 시멘트에 대해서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는데 그걸 철강과 석유화학으로 지금 확대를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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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번에 완전히 주저앉히겠다는 게 정부로서도 독한 마음을 <laughs> 먹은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여기서 물러나면은 뭐 얻는 게 없는 거죠. 끝까지 그런 얘기 있잖아요. 호랑이가 토끼 사냥할 때도 최선을 다한다.
예.
설렁설렁 토끼가 잡혀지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민노총과의 대결은 우리 국가 전체 경영 전체 전략하고도 닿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중도에 포기하면 안 된다. 중도에 타협하면 안 된다. 끝까지 저는 밀어붙여가지고 우리나라가 정말 법과 질서를 존중하는 사회. 또 가장 나쁜 게 민노총 애들이 그 건전하게 일터에 복귀하려는 사람 방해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 가만 놔두면 안 돼요.
네.
특히 또 건설 현장에서 민노총 아닌 사람들은 저 일도 못하게 막고 있거든요. 예.
뭐 지금 그 노조 갑질이 횡포가 어마어마해갖고 지금
예. 예. 그런 거 완전 때려잡아요. 윤 대통령을 우리나라 국민들이 뽑은 게 이런 불법 이것 좀 잡자는 거거든요. 민노총이 자기네들 가입 안 한 민노총 회원 아니면은 건설 현장에 아파트 건설 현장도 타워 크레인부터 일을 못하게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타워 크레인은 특히 민노총이 다 장악을 해가지고 이 타워 크레인 때문에 거기서 뭐 이렇게 일 안 해버린다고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예. 예.
뭐 또 시멘트 타설이 됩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예.
뭐가 됩니까?
예.
아, 그러니까 그쪽에서 요구하면 다 들어준다고 그러네요.
예.
뭐 취업도 해달라고 하면 해주고, 뭐 장비도 우리 거 쓰라고 하면 쓰고, 거기다가 또 우리 속된 말로 삥땅을 뜯는다고 하네요.
그렇죠. 예. 예.
거기 무슨 노조 지분장이나 총무다 이런 사람들은 매달 또 그 건설 현장에서 뭐 이렇게 돈을 또 받는 모양이에요.
예. 예.
상납을.
<laughs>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가서 깽가리 치겠다 해버리니까 그러면 주민들이 난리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야, 그래서 이 경찰에서 이백 일간 이 특별단속, 이 건설 현장의 횡포라든가 노조 갑질에 대해서 아주 특별 단속을 나서겠다 이렇게 지금 선언을 했네요.
네. 네. 그렇죠. 정상적으로 일하는 현장에서 그거를 못하게 민노총 회원이라는 아니라는 이유로 막고 하는 거는 저는 이런 범죄는 거의 내란죄에 준하는 걸로 다스려야 된다고 봐요.
예. 음.
나라를 흔드는 거거든요. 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화물연대 파업은 북한의 핵 위협보다도 더 심각하다고 얘기를 했고, 원희룡 장관도, 어, 국토부 장관도 그 민노총 하는 행태는 조폭이라 다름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렇죠. 네. 맞는 얘기죠.
예.
예, 북핵은 잠재적인 위협이지만 지금 민노총이 하는 거는 현실적인 위협이잖아요.
음. 예.
우리를 못 살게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어, 그래서 뭐 민주당이 이 화물연대 또 민노총의 이 에스오에스를 수용해가지고 안전운임제 삼 년 연장안 이것만 정부가 해주면은 이 파업은 푸는 쪽으로 이렇게 자기들이 중재를 하겠다 이렇게 나섰는데 여기에 말려들면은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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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민주, 민주당이 무슨 중재예요, 중재는.
확실히 쐐기를 박아놔요. 확실히. 그럼요.
거기가 중재를 해본 적 있습니까? 사사건건 입법 폭주부터 노란봉투법부터 모든 법을 폭주하는데 그 이유는 딱 하나죠.
예.
이재명 수사 그만하라.
그거죠.
네, 그만하라.
예.
그거죠. 거기에 섣부르게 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민주당하고는 저는 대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네, 하면 말려드는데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은 자기들 불리하면은 뭐 대화한다고 하고 조금만이라도 뭐 유리한 거 있다든가 이 발목을 잡을 일이 있으면 그냥 사사건건 물고 늘어.
네.
아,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도 좋아요.
네.
아니, 김건희 여사 부인을 이게 스토킹 수준이지 그게 뭡니까? 무슨 모자를 잘못 썼느니 무슨 망토를 입었느니 말도 안 되는.
뭐, 마, 뭐 다리를 꽈느니 쓰레빠를 신느니 이러다가는 빤스 뭐 입었냐까지 따지겠어요.
그러니까
예, 그게 말이 안 되죠. 그래도 음. 일국의 영부인이 퍼스트 레이디인데, 그리고 뭐 그 모양이 좋잖아요. 예?
윤석열 대통령은 뭐 흠을 잡을 게 없으니까 그냥
예. 어. 아니, 외빈들 왔을 때 저는 김건희 여사 참 우아하고 보기가 참 좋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어디다 내놔도 손색이 없지 않습니까?
예. 뭐 그 정도면 저는 뭐 괜찮다고 보는데, 물론 뭐 사람이라는 게 완벽할 수가 없으니까 그동안에 뭐 그 공인된 뭐 사진 그런 게 아닌 게 막 나갔거나 이런 거 갖고는 좀 질타는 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그런 걸 요새 좀 자제하잖아요.
예. 네, 초기에 시행착오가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지지율 오른 게 저는 민노총에 대한 그 원칙적인 대응, 또 김건희 여사가 그동안에 억울하게 많이 당한 게 이제 윤 대통령한테 피해를 줬는데 그런 문제가 국민들이 좀 이해를 이제 하기 시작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도어스태핑 갖고 이제 도어스태핑 자체는 좋거든요. 근데 그거 갖고 이제 말꼬리를 이제 좌파들이나 야당이 잡고 흔들어 버리니까 그거에 좀 중도층까지 좀 흔들리는 면이 있었는데 도어스태핑까지 중단하면서 전체적인 이미지가 좀 좋아졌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전반적으로 이 국정이 정상 궤도를 진입한 것 같습니다.
네.